이렇게 커져, 씨. 떡을. 너한테 초상권 따윈 없다. 자유롭게 해라.
머리 이러고 있어도 돼? 얼굴 안 보여도 돼?
어, 어.
불 켜?
어, 하고 싶은 대로 해, 이제 하고 싶은 거.
아, 진짜? 아, 잠깐만. 근데 뭔가 반응해줘야 돼?
아니, 마음대로 해. 어차피 인트로 비디오 느낌으로 쓸 거야.
그 지영아, 너 나중에 공지해도 될 것 같아.
막 등도 기대고 막, 어?
어, 알았어, 알았어. 와, TV 켰어. <laughs> 이거 에반데?
영상 남기게요?
네. 빨리 하고 빨리 치워버리게요. 지금.
아, 지금?
네, 1번 영상 찍고. 아, 이게 D형실이야, 이것도. <laughs> 2번 영상 어떻게 앵글 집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
2번 영상이 뭐예요?
그러니까 이제 쓰는 거 보고 이제 위에서 스크린이 보이게 하나 또 찍어야 되는데.
아, 나도 카메라 갖고 온 까먹었네.
빨리 다녀오세요.
전 과제를 갈 수가 없어.
아,
형, 이거 인포메이션 데스크 세팅해요? 너도 지금 하기로 한 거 아니야?
오케이. 된 거.
좋아.